12시.
보파 딱 나온다. 카운, 카운.
한 3시.
다음 쪽, 다음 쪽. 해야, 그 산을 해야겠다.
오케이.
우리 다 흩어져 있다.
다 전사 타고 와.
세스님 산, 세스.
아, 실수 말로. 가자.
6시.
가자.
들어가면 되지?
아, 가자.
아, 뽑았는데. 간다.
아, 가, 돼.
뽑았다, 용 뽑았다.
지금 고.
라고 디세.
나거든, 나.
다음 찍혔다. 한 번만 살아.
아, 힐 했다.
나이스, 나이스.
작은 힐.
땡겨줘.
야, 지금 눈뽕, 지금 눈뽕.
한 번, 둘, 셋. 지금. 형 선제해도 돼요. 나 일할게.
아, 서버다, 이거. 서버 미치겠다, 이거. 프로기는 미치겠다.
다시 빼대.
슈퍼비
다시 Q.
슈퍼비 1번, 슈퍼비, 슈퍼비.
뒤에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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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전일.
헤라, 멜리.
나이스. 점사 줘, 점사.
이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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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전일 들어갔다.
금.
다시 Q.
머리,
라고 힐 들어가.
아, 금 왜 이렇게 안 죽지?
힐 들어가.
우원.
라고 힐 들어가.
아, 나이스, 나이스.
버리고, 버리고. 아, 금, 아씨.
아씨, 발 걸려 있었어. 기어다녀.
몇 마리 잡았나? 하나 잡았나? 아, 씨.
멋지겠다.
개노가다 했는데.
깜짝이야.
카운, 카운 바로 떨어져요.
조아클, 조아클, 조아클.
아, 밑에, 밑에, 밑에.
조아클 양이.
아, 엘모 빠진다.
양이 찍어, 양이 찍어, 양이 찍어.
자, 잠깐만.
아, 뭐하네, 우리.
콩이, 콩이.
바로 둘,
엘모 온다, 엘모.
Q.
좀만 버텨요.
내 힐 들어가.
지금 검기, 검기. 뒤 들어온 거, 콩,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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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도끼, 도끼, 도끼. 1번. 뭐요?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콩이, 콩이, 콩.
나이스. 홍청 빠져.
홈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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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팅 찍어봐.
나이스.
뭐나?
힐 들어가.
콩이, 콩이.
홍청 찍을 수 있어. 또 찍을 수 있어.
아, 이거.
나이스.
아, 말 같다.
잡았네.
와, 가루 많다. 버파 뒤에 대기하고 있어. 힐했어, 빼주세요, 그냥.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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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도끼 고!
1번, 1번.
고!
빠지고.
앞에 투번,
버리고, 딴 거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 셋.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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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지금.
지금 검기.
악동, 악동, 악동.
나이스.
버리고.
안 하시지, 안 하시지.
내가 작은 힐밖에 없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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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다시 Q.
나 1.
빠져, 빠져, 빠져.
힐했어, 빼.
굿, 굿.
네, 힐 한번 다시 하고. 다시 Q.
왼쪽에 봐요, 화사. 내 쪽.
아싸, 라고 디젠, 라고 디젠.
바로, 아, 톰 준비, 톰은 둘, 셋.
Q.
지금.
다시 Q.
지금 검기.
힐했어.
이만큼 한 방, 이만큼 한 방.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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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다시 Q.
버리고. 0, 0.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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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힐 들어가.
견인, 견인, 버리고. 다시.
흑장미, 흑장미.
아우.
하, 까비.
산정무리.
겁나 많다. 우리 산중?
산중이네, 잠깐 대기.
어, 나온다.
나온다.
자, 온다, 온다, 조금만
나온다, 한다.
가자, 가자.
더, 조금만 더.
누나, 도끼 봐. 1번 도끼.
고고,
도끼 고.
고고고고고고.
친구, 친구.
고고.
슈페, 김나. 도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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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방.
나이스.
깜비. 이별, 이별.
1, 아니, 뭐, 포지티브,
여기, 포지티브, 포지티브.
한 방.
지금.
한 방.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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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빠져.
나 타, 김담이 타, 김담이 타.
까비.
이제.
김담이 타,
아, 나.
힐 들어갔어.
제발.
힐 들어갔네. 분노 쳤네.
어, 곰챙이 왔다.
우리 산중.
산중.
커스 있어요?
있어. 바로 시작할 때 드시면.
네.
바로 앞.
조심하세요.
1번 봐요. 도키,
다시
도키.
왔다, 왔다.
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키. 콩이.
바로 토만 둘.
네, 힐 들어가.
지금.
깜냥 한 방, 깜냥 한 방.
깜냥
나이스.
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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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오케이, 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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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키.
탱 힐 들어가.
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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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키.
내가 다 전에.
사제 양이, 양이, 양이.
나 빠졌다. 지금 눈뽕 까줄게요.
까.
앞에 다시 도키, 도키, 도키.
토만 둘, 셋. 지금. 토만 온다.
도키, 도키.
서브야, 서브.
큐.
도키 한 번이잖아.
아, 도키 안 친다.
우리 다 깜냥.
오키, 오키. 깜냥, 깜냥. 깜냥, 깜냥, 깜냥 한 대.
체인 뒤로. 다시 큐.
선두 봐.
1번, 1번. 버리고, 라고 디스.
엘 먹어왔잖아.
얼마 왔어?
응.
저 뒤에 탑 쪽에 오네요. 야, 펌 뛰는 거 따라가봐. 헤엄 따라가봐. 우리 빼봐.
따라가라고?
아, 펌 따라가봐. 저 안으로 아까 다나 쪽으로 가던데.
또 분리가 없어.
바로 3, 바로 3, 바로고, 바로고.
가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리 다 왔지?
여기 있다. 다 왔나? 가루님.
어, 다 했다, 다 했다.
가루님 보다.
도키 안 가자. 1번 누나 멜리 준비.
둘, 셋, 고.
고!
지금 도키.
다시
빠지고, 빠지고, 도키 빠지고.
토먼, 지금.
지금 공기.
다시 큐.
공기.
오키 멜리. 힐했어.
힐 들어가.
함수 빼야 돼.
오케이, 다시 큐.
조심 들어가.
푼땡, 푼땡.
힐 들어가.
콩이.
콩이, 콩이.
어, 누가 뺄게.
큐.
힐했어, 힐했어.
엘모 왔다, 엘모 왔다.
토먼 온다. 조심.
1번.
바로 토먼 둘, 셋. 지금.
자기 한번 찍어. 중탑. 너 바꿔봐, 바꿔봐, 바꿔봐.
나 나 Q 해줘야 돼.
아, 땡. 아이, 아이.
안, 너, 큐 안 한다.
사또, 사또.
흑장미? 아유, 겁나 많네.
아, 엘모 또
이거 무슨 파티고? 라스트고.
어, 이모까, 이모까, 이모까. 중탑, 중탑.
중탑, 중탑.
중타. 이겼다.
어, 가요, 그냥 가요.
아, 그냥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감성동 쪽. 토먼 둘, 셋.
돔, 돔, 저희
지금. 힐했어.
오케이.
0.
큐가 힐 들어가.
치는 중.
개민.
빠졌어. 오케이.
감성돔. 토먼 둘, 셋. 지금.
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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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돔. 디센 잘못.
나이스.
자,
어, 최민 샷.
나이스. 눈뽕 왔어, 눈뽕.
다시 큐.
찾아서 더 돼. 개민 찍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개민.
겸이.
멜리. 풀 한 방.
괜히 괜찮아.
흑장미, 흑장미, 흑장미.
아, 개민 아깝다. <clears throat> 뒤에 박힌다, 뒤에 박힌다.
뒤에, 뒤에 와요.
간호타, 간호타, 간호타. 간호타. 다 들어가야 돼요. 토먼 둘. 아이고, 뒤에 봐.
채연 힐 들어가고.
챔 뺐다, 챔 뺐다.
커진 거. 겸인한데.
힐했어.
0, 0, 0. 그리고.
동치, 동치.
분폭이다, 분폭.
네, 힐 들어갔어. 힐 들어가고 다시 큐.
지금 분폭, 지금 분폭.
탱 힐 들어가.
나이스.
붙어요. 우리 토먼.
들어가고.
동치.
동치, 동치. 그리고 이마.
나타, 나타, 나타.
한번 다시 들어간다.
둘, 셋. 지금. 와, 털 올라온다.
이마까, 돔, 돔, 돔,
들어가노다.
서버, 서버, 서버.
다시 큐.
뭐, 로이가.
힐 들어가.
아,
네.
다시 큐. 힐 한 번 들어가.
죽지 마, 왜?
0, 0, 0, 0, 0, 0, 0.
우리 토먼, 지금?
힐 들어가.
나이스.
다시 큐.
악동 뭐야, 1번?
다시 큐.
악동 한 대.
앞에, 앞에, 건들까지.
악동 한 방, 악동 한 방. 나이스.
야, 10렙터, 씨.
돈이 우리 거. 아, 까비다.
오.
아, 셉스 형뭐 안 죽으면 완벽한데, 이거. 아까.
욕심이야.
<laughs>
이제 덜 좁잖아, 그래도.
그래, 진짜, 진짜 덜 죽는 거야.
기다려봐.
아무래도 밀 때는 많이 안 좋지. 밀릴 때는 더 많이 좋지, 그죠?
아, 밀 때는 중요하지 않아. 밀릴 때가 중요해.
얼마나 회복하는가, 빨리.
그래, 얼마나 디펜스를 잘하는 그거에 따라서.
보통 밀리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먹긴 먹는데, 이건 뭐, 뛰는 게 뭐니까, 씨. 어, 나 죽는다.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버파한테 뛰어가고 있었네.
나 마을. 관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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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우님.
아씨.
아,
왜들 그러셔요?
그냥 살리는 건데, 이건.
아까 걸어가서, 씨, 화면 보니까, 앞에 버파 있네.
오, 씨. 3.
이거,
람세스, 람세스, 람세스.
뺐어, 뺐어.
다급한 목소리 들었지?
<laughs>
<laughs>
어디 갔어? 깜짝이야. 있어 보고.
채님.
뭐야, 뭐야. 분폭 치러 왔겠지, 뭐.
아니, 아, 전사가 물약 먹고 들어오나?
전사 아니야?
그거 되던데요?
그거 안 되는데.
되잖아. 전 직업 다 되는데.
물약 먹고 들어오는 거 되겠지. 그 퀘스트 물약. 오늘
다 돼요.
분노 먹고 들어온 데서 분노, 그게 안 치진다던데.
아니, 쳐줘요.
응?
안 쳐질걸? 내가 알기로는.
아니, 내가 알기로 안 치진다. 전에 해봤는데.
그게 근데 물약이 끝나면 쳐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물약이 1분 지나서 시간 끝나면? 아, 치우고.
지우고
쳐줘, 이거.
아,
쳐야지.
들어가서 물약을 지우고 동시에.
그래, 다 쳐줘.
근데 아무도 안 죽었어. <laughs>
우리도 나도 분폭 나왔다.
갈까?
나도 분노 나왔다.
이제.
나왔어요? 신호 줘요?
쓰고 가자, 꼭.
범파 때 써야지.
아, 딱 격수가 격파됐으면 딱 좋은데.
아니, 카로 가드 안에 들어가 치자고.
뭘 쳐요, 형?
<laughs>
내가 봤을 때 우리 전부 다 분노 못 치고 다 죽을 것 같아. <laughs> 전부 다 할 줄 몰라서.
화사.
화사 로파.
산해죠.
지금 하루 종일 때리고 있노.
포보스.
태양 경비.
아, 씨. 두 군데 근기가 못 쳤다. 아, 얘는 이제 여기 있다.
이상한 파티인데.
아.
산중.
이거 뭐야. 나 김담이 쪽 타봐. 김담이 쪽. 나 막혔거든? 막혔거든?
아씨.
제발, 아.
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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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마.
포버스, 포버스.
호버서. 호버서 잡아, 이거. 아.
아이, 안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죽노.
내가 뒤에 있었다.
산중, 법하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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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파파파파.
가자, 그냥.
분폭 가자, 분폭.
공포
좀 싸우다 쳐야 되지.
뭐, 뭉친 알아서 싸워.
쳐야 될걸. 바로 쳐야 될걸, 잠깐만.
던진다.
내 힐 들어가.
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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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
다시 큐.
슈퍼비, 슈퍼비.
토만, 지금?
제발.
라고 힐 들어가고.
나이스.
나 전heal 들어가.
나이스.
다시 큐.
아, 보틸이었다. 샤샤.
공포 쳤다.
아,
오예.
마지막 하나 딱 주니까.
나 분명 안 쳤는데.
<laughs> 이게 말 앞에
나 너무
근데 힐할 때 칠 시간이
쳐요.
멀리 있어서.
없지.
상한다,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가오 먹고, 가오 드세요. 라우타. 토만,
내 힐 들어가. 다시 큐. 힐 한 번 들어와야 돼.
아,
작은 힐까지?
저 눈폭, 눈폭,
아, 내가 누웠다.
망했다. 물량 먹어봐, 물량 먹어봐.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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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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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힐했어?
다시 힐.
바로
다시 차.
다시 힐.
토만, 김담이 타, 김담이 타, 김담이 타, 김담이 타.
다시 큐. 나고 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복수해야 돼, 복수해야 돼.
짜증이 쳐, 짜증이 쳐, 그냥.
나 다시 전heal. 힐 들어갔어.
나이스.
다시 큐.
나이스.
김담이 타고 돌아가, 계속. 아씨, 나 분노 쳤는데.
끝난데?
아씨, 내 분노는 왜 의미가 없노?
뭐.
그래서 쳤으면 됐어. 조에서 복수했네.
밀었는데, 뭐.
아씨, 4명이나 맞췄는데. 아쉽다.
<laughs>
<laughs> 잡는 게 없네.
이제 랩터 10원 공정비 얼마야?
근데, 하말 조용히 해.
그거지.
가자. 기사나 먹으러 가자.
랩터, 220 몇 아니야?
공격력 들고만 있어도 5천 나와.
235?
아,
음,
와.
그냥, 그거는 그냥 냈지 않냐?
와, 개 높네.
와, 6천?
그냥 냈어.
그 기댐이 235란 말 아니야.
음,
와, 내가 4,100 나오네.
버섯 쓰고, 6125?
응.
음.
와, 내 4,100.
와. 텀은 때리고, 법사 치면 진짜 7만 나겠다.
아니, 기본 공격이 5천 가까이 나오더라니까.
한 명 더 있는 거야, 이 정도면. <laughs> 쫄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
저 정도 한 명 더 있는 거지.
저 정도면 진짜 그냥 팔레트 들고 다니는 전사 한 명 더 있는 거야.
로버트 나오더라. 응.
채연이 오늘 한 거 올릴 거예요, 유튜브에.
마지막 경기는 완전히 한계 없었다.
<laughs> 편집.
응. 응. 나이샤.
편집이 힘들지.
공격이다.
음.
오케이. 나는 발만,
예, 자르기만 하고, 안 싸우는 부분 자르기만 하고.
기사, 기사.
기타, 오른쪽 기타.
아까 그거 웃기는데. 나도 큐 하고 싶다.
그래.
<laughs> 아스 누나. 네.
그래, 큐 하고 싶어. 잠깐 있어봐.
왜 이렇게 큐가?
우리 법사 있어요, 법사 있어요, 법사 있어요, 법사 있어요, 법사.
다시 큐 어디 있는데? 아, 내가 쳐다보니까 큐글이 전부 다 멀리 떨어져 있더라고. 큐를 아무리 진짜 열심히 했는데,
예, 아니, 근데 한 번씩 아스 누나 그 찐으로 짜증낼 때 있어. <laughs> 형이 옆에서 갑자기 자꾸 뭐라 하면, 막 안 된다고.
어. <laughs>
<laughs>
그건 귀 닿는데?
어, 뭐야.
고고고.
아, 들어온 거구나.
<clears throat> 화 잡아라, 이렇게.
놀랬네.
여간.
로딩 아직도 안 돼, 나는. 미친 것 같아, 이거. 와.
한번 가자.
가, 가, 가.
가자.
1번 쪽 봐. 아이씨, 산당했어.
힐 들어가.
가자, 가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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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초월박살 쪽 봐. 붙어.
1번 쪽. 1번 콩 쳐줄게.
저기서 타. 토만 둘, 셋. 지금. 아.
아, 뭐야. 아!
아!
졌어.
와, 이거.
쳤다, 이거.
금방 그걸 막다 쳐야 되는데. 막다를 쳐야 되는데.
좀만 더 있어가지고. 아.
우리가 7번 수빈 할까?
<laughs> 채연. 그래도 채연님 이름 안 떴을 거예요. <laughs>
상상을 해.
아, 근데 진짜 좋아한대. 아, 아쉽다.
나부터 법화. 법화 저기 있으면 우리 왼쪽으로 가면 안 되나?
한번 갑시다. 라고 쪽, 라고 가네.
빠질라 했는데. 힐 한번 좋겠다.
태양은 나타, 태양 나타, 태양 나타, 나타, 나타.
태양, 힐 한번 줘야겠다.
힐 들어가.
바로 토원 준비 붙어봐, 붙어봐.
어.
나 힐 다시 들어가고.
법파 있네, 뒤에.
다시
오, 원타, 원타, 원타.
야씨, 뭐, 바뀌고 저거 이러네.
힐 들어가.
가자, 이제. 바로 토먼, 둘, 셋. 지금.
힐.
오, 나이스.
응.
힐했어.
뒤에 법화 같은데, 뒤가. 나이스.
내가 누웠네.
우리, 너 죽었다.
응.
깊게 가지 마, 너무 깊게 가지 마.
뛰는 중, 뛰는 중, 뛰는 중.
잘 잔다.
깜빡인다.
형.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잔다. 요, 형, 롱, 랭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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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랭크.
네, 법파 있어, 법파 있어, 법파 있어.
네?
링. 나 선해줘, 선해줘.
힐했어.
여기 막아볼래요?
가자. 들고 카멜리, 바로 토먼, 둘, 셋. 지금, 저기서 박혔어.
포부스.
아, 참 잘했다.
뭔데?
카르파 어디 갔노?
이거 빨리 안 잡고, 엘모 우리가 저, 스카로도 똑같이 저 본선 가지.
아, 형님, 근데 4번도 안 먹혔어요, 아직.
그래?
예. 끝.
루팅. 암호.
오, 굿.
와, 이겼다.
이겼지. 이겼는데 이렇게 이겨노.
오, 엠블 받았다.
엠블 받.
이거 하루짜리네.
깜짝이네.
금태두를
금태 까러 가야겠다.
이제 좀 깔아가자.
가자, 가자.
아, 봐봐. 오니까 좋잖아. 천장님 고생했어요.
가자, 가자.
전당이 고생했어요.
아, 고생한 보람 있어요.
고생하셨어요.
좀 클판데.
팅 부주, 갸가 법사하고, 해가 격했으면 딱인데.
근데, 친구주도 그 뭐야. 용크를 해야 되니까 뭐. 근데 요즘 다른 법사가 많어. 이몽룡이랑.
야구야, 내 일 하나.
좋아.
저 일하죠, 형.
어?
추워 왔다. 좀 들어가요. 형, 바이.
햄 가세요. 아,
내 소주 한잔 먹을까?
헤어 술 안 먹잖아.
아, 맥주는 좀 먹어요.
우리 그래 술 먹는 사람이 없어.
형 말고, 아, 셀스 형 먹네.
태행 안 먹지, 건달이 안 먹지, 반장이도 안 먹는 것 같고. 먹으면,
나중에 정모하면 형이랑 셀스 형이랑 많이 먹으면 되겠네.
와, 진짜 술 먹는 사람이 없다니까, 진짜.
셀스 형도 많이 먹겠네.